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오늘 전국 하늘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저녁까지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고요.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은 돌풍 벼락과 함께 우박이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내일은 전국 하늘이 대체로 맑겠습니다. 그래서 낮에는 기온이 오늘보다 더 오르겠는데요. 서울 이십팔 도, 광주 이십칠 도, 대구 이십오 도 등 전국적으로 덥겠습니다. 한낮에는 물을 충분히 자주 드시고 격한 활동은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중부지방 수도권은 십육 도 내외, 대전 십사 도, 세종 십삼 도, 춘천은 십이 도로 아침을 시작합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수원, 청주, 대전 이십칠 도까지 올라 덥겠습니다. 동해안 지방의 아침 기온은 십삼 도고요. 낮에는 속초와 울진 십팔 도, 강릉은 이십 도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광주 십오 도, 부산 십사 도, 제주 십육 도로 아침을 맞이하겠고요. 한낮 최고기온은 전주 이십칠 도, 대구 이십오 도가 예상됩니다. 전해상 구름 많은 가운데 남해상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남해와 동해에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전국 하늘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제주도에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렸습니다.